페이스북과 유튜브에 충남도청 방송국을 검색하신 후에 좋아요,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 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여름 소식 아나운서 임초희,
공무원 리포터 최상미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행 끝판왕이죠. 바로 섬으로 떠나볼 시간입니다. 우리 지역 서해안에는요, 268개의 섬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섬마다 각기 다른 매력이 있지만 모아 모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섬하면 테마가 두 개로 나뉘는데요. 놀 수 있는 섬과 쉴 수 있는 섬.
그럼 그 첫 번째 놀 수 있는 섬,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현장 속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바다에서도 놀고 싶고 산도 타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당진의 난지섬이 제격입니다. 난지섬은 육지에서 여객선을 타고 20-30분 거리에 위치한 섬인데요. 시원한 바닷바람 맞으면서 푸른 바다 구경도 하고 갈매기들과 놀다 보면 어느새 푸른 바다가 넘실거리는 난지섬에 도착합니다. 특히 난지섬은 대한민국 10대 명품섬과 2년 연속 휴가철 찾아가고 싶은 섬으로 선정되어 아름다운 자연으로 정말 인정받은 곳인데요. 이곳 난지섬의 난지해수욕장은 서해의 동해라고 불릴 정도로 맑은 물과 고운 모래로 유명한 곳입니다. 특히 넓은 규모로 해변을 감싸고 있는 소나무 숲으로 고즈넉한 분위기까지 정말 섬 분위기 느낄 수 있겠죠? 난지섬에는 총 15km의 둘레길이 있는데요. 해변길, 갈대숲길, 산속길 등 드넓은 바다와 산을 함께 즐기면서 섬 구경 제대로 할 수 있답니다. 난지섬 해수욕장은 19일까지 개장을 한다고 하니까요. 올여름 가기 전에 난지섬 가셔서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세요.
페이스북과 유튜브에 충남도청 방송국을 검색하신 후에 좋아요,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